안녕하세요. 서진TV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 한장으로 칼을 접어볼 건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색종이 하나가 필요한데요. 반짝이로 하면 더 멋있어지거든요. 저는 반짝이로 할게요. 반짝이로 안 하는 건 마음이에요. 자, 색을 고르세요. 저는 색이 몰라요. 어디 보자. 저는 할 게 없어서 그냥 눈앞에 보이는 걸로 할게요. 자, 먼저 각 보고 싶은 색이 뒷면으로 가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대각선으로 반 접었다 펴주세요. 이때 꼭지점을 잘 맞춰서 접어줘야 더 예쁜 검이 접어져요. 근데 이게 네모 아저씨하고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어지는데 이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어려워요. 자, 이제 토끼귀 접기를 할 거예요. 일단 이렇게 한쪽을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선 따라서 토끼귀 접기를 해줄 거예요. 모서리를 이렇게 중심선을, 보조선을 잘 맞춰줘야 뾰족한 검이 만들어져요. 자, 저는 뾰족한 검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잘 맞췄어요. 자, 반대쪽도 똑같이. 자, 이렇게 똑같은 쪽으로 해주고요. 자, 뒤집어서 이 뾰족한 부분 있죠? 뾰족한 부분 한 군데를 이 중간에만 하도록 접어주세요. 뭔가 뾰족하지 않은 부분을 뒤로 접으면은 뾰족한 검이 완성돼요. 저도 그 방식으로 했어요. 자, 다시 뒤집고, 자, 여기 뾰족한 부분 보이시죠? 이 뾰족한 부분을 이 뾰족한 부분에 맞춰 접어주세요. 지금까지는 네모 아저씨하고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세모 모양이 나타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. 자, 이렇게 했죠? 이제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이거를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.
이게 좀 어려워요. 여기 이 부분 말고 여기 막혀있는 부분 바로 옆에 그 부분을요. 이렇게 토끼 접기가 아니라 아이스크림 접기를 반쪽만 해주는 건데 이걸 토끼 접기라고 잘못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시 펴주고요. 자, 이거를 살짝 펴서 이 아까 접은 선 따라서 안으로 집어 넣어주세요. 이거 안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안 되는 사람 다 이해합니다. 저도 옛날엔 진짜 이거 새 딱 하나밖에 못 접었어요. 연습하다 보면 그래도 이런 것도 쉽게 잘 된답니다. 자, 이걸 뾰족하게 해야 검 옆에 있는 그 부분을 뾰족하게 할 수 있어요. 그 부분이에요. 자, 접은 건 이렇게 옆으로 해주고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여기, 이거는 여기 이렇게 겹쳐지게. 그리고 뾰족하게 하고 싶은데 두껍게 된 분들은 지금 뾰족하게 할 기회를 줄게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이제 할게요. 자, 그리고 뒤집고 대본 접기를 해주세요. 이게 여기, 이게 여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자, 한 번 더 해줄게요. 이 부분이 이 중간선에 만나게, 그리고 이 부분도 이 부분이 이 중간선에 만나게 접어줄 거예요. 이것도 잘 접어야 멋진 곰이 만들어져요. 자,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고. 자, 아까 잘못하신 분들은 지금 뾰족하게 할 기회를 줄게요. 그리고 5초 더 주겠습니다. 5, 4, 3, 2, 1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을 텐데요. 이 부분을 펴주세요. 끝이 아닐 거예요. 이게 너무 길어서 좀 이상하거든요. 이게 여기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손잡이 끝나는 부분까지 반으로 접어주세요. 손잡이를.
그리고 다시 펴고 뒤집어서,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이 선을 잡아서 이걸 펴면 대각선 모양이 나타나게 이렇게 위로 세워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옆에 있는 벌렁벌렁하는 부분을 옆으로 하고 접어주세요. 뭔가 이상하게 된 분들도 있는데 그럼 고쳐야 됩니다. 자, 5초 주겠습니다. 5, 4, 3, 2, 1. 이제 진행. 자, 여기 있는 선 보이시죠? 이 선을 여기 접어줘야 합니다. 왜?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안 그러면 여기 이상한 부분 이렇게 이상한 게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. 자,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그럼 검이 완성되죠? 이 장난감 검으로 드라마에 나오는 꼬마 영웅들처럼 가짜로 싸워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